오늘이 유월 십칠일인데요. 요즘 산에 오르다 보면 어, 이렇게 진한 초록 이파리에 꽃대가 올라와서 어, 연노란 꽃을 피우고 있는 그런 노루발이 흔히 눈에 띄어요. 꽃 모양이 마치 노루 발자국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노루발인데요. 노루발은 겨울에도 이파리가 시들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는 상록풀이에요. 여러 해살이 풀인데요. 겨울에 주로 사슴이나 노루가 이 풀을 즐겨 뜯어먹는다고 해서요. 어, 일명 사슴풀이라고도 불러요. 이 노루발은 어, 굉장히 다양하고도 탁월한 그런 약리 효능을 가지고 있는 약초예요. 어, 폐결핵이나 위염, 또 풍이나 습으로 인해서 생기는 사지마비, 또 그 류마티스 관절염, 또 과다출혈이나 또 자궁출혈 이런 데도 효과가 아주 좋고요. 또 다양한 균을 살균하는 그런 항균 작용으로도 대단한 그런 풀이에요. 음, 그리고 그 콩팥염이나 음, 그 단백뇨, 혈뇨 이런 데도 굉장히 탁월한 그 약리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산에 오르다가 벌레 물리거나 또 독한 모기에 쏘이거나 아무튼 독충에 물렸을 때, 그래서 가렵고 붓고 그럴 때 이 노루발 풀을 짓이겨서 문지르면 쉽게 부기가 가라앉고 가려움증이 그 사라질 정도로 효과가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신장 기능을 아주 튼튼하게 허한 신장을 강화시켜서요. 어, 발기부전이나 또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오는 요통이나 이런 데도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고요. 비뇨기계 질환에도 효과가 아주 좋은 그런 음, 약초입니다. 어, 말려서 그 차로 달여 마시기도 하고요. 또 음, 생즙에 조금씩 넣어서 짜서 마시기도 하고요. 아무튼 다양하게 이런 약리 에, 작용이 있어서 좋은 그 약초로 쓰여지는 노루발.
아, 요즘에 아주 한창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고 있어요. 유월 보통 중순에서부터 칠월 초 정도까지 꽃을 피우는데요. 겨울에는 상록풀이라서 눈에 아주 쉽게 띄죠. 주로 겨울에 아니면 이렇게 꽃이 피어있는 요즘 같은 여름에, 음, 여름 초입에, 예, 전초를 다 약으로 쓸 수가 있어요. 음, 제가 뿌리를 지금 하나 이렇게 뽑아봤는데요. 어, 뿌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한번 맛을 볼게요. 맛은 어떤가? 음, 굉장히 이게 이렇게 당겨보면요, 끊어지지도 않아요. 얼마나 질긴지요. 굉장히 겨울을 견디는 상록풀이니 굉장히 강하죠. 강한 만큼 약, 약리 효능도 그만큼 강하고 탁월하죠. 음, 어, 씹어보면요, 음, 아주 쓴 맛이 가장 강하고요. 그리고 단맛과 음, 떫은 맛, 그리고 약간의 매운맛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맛, 맛이 다양한 맛을 가지고 있는 것만큼 그만큼 여러, 어, 장, 그 오장육부에 좋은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죠. 어, 그 성질로는요, 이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몸이 냉한 분들에게 그 약리 효과가 훨씬 좋겠죠. 그 몸이 좀 열이 많고 따뜻한 분은, 어, 이것을 많이 오래 장기간 그 복용하는 것은, 음, 자제하는 게 좋을 거고요. 초입니다. 좀 더 한번 자세히 볼까요? 아, 꽃이 이렇게 아래로 고개를 다 숙이고 있어요. 그래서, 음, 꽃 모양을 자세히 들여다보려면, 어, 이렇게 젖혀봤습니다. 아우, 정말 예쁘죠? 이 꽃술도 참 특이한 꽃술을 가지고 있네요.